예쁜 금발의 여성이 걸어옵니다. 그녀의 이름은 신디아. 학교 친구의 누나입니다. 그런 누나를 좋아하는 조시와 빌리 둘은 둘도 없는 절친인데요. 다음날 놀이공원에 놀러 간 조시. 그곳에서 자신의 짝사랑 신디아를 만납니다. 그러나 그녀에겐 대렉이란 훈남이 있었고, 키가 작았던 조시는 놀이 기구마저 탑승하지 못합니다. 절망에 빠진 조시는 우연히 기계를 하나 발견하는데, 기계의 이름은 졸타 소원을 비는 기계였습니다. 키가 크고 싶다고 소원을 비는 조시. 그러나 기계의 전선은 뽑혀져 있었는데요. 그날 밤, 폭풍우가 몰아치고 조시는 깊은 잠에 빠집니다. 다음 날, 아침을 깨우는 엄마의 목소리. 그런데 무언가 달라졌는데요. 그것은 자신이 30대 어른이 된 것, 바로 졸타의 소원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급히 집을 나와 달려간 곳은 전날의 놀이공원. 그러나 흔적도 남아 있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께 도움을 요청하지만. 어머니는 놀라면서 아들을 내놔라고 위협합니다. 결국 단짝인 빌리에게 찾아간 조시. 그러나 역시 믿지 못하는 빌리인데요. 조시는 둘만 아는 노래를 부르며 증명하고, 그렇게 빌 리의 도움 으로 뉴욕 으로 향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뉴욕의 한 호텔 든든한 빌리의 도움으로 험난했던 하루를 마칩니다 다음날 졸타의 행방을 찾는 두 사람 관련 문서를 찾아내지만 6주의 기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결국 취직을 하기로 마음먹은 조쉬, 그런 그가 고른 직장은 장난감 회사였는데요. 거짓 이력서를 작성하고 도착한 회사 면접, 신기하게도 취직에 성공합니다. 사수와 대화하며 출근하는 조시. 그러던 중 사장님이 직원들과 함께 이동하고 있었는데요. 업무 보고를 듣던 그 순간. 조시와 사장님이 부딪히고 맙니다. 그러나 조시의 눈엔 오직 여직원 수잔만이 가득 차 있네요 시간이 흘러 받게된첫 월급 박봉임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는 조시입니다 첫월급에 기쁨을 가득 안고 도착한 장난감 가게 신나게 놀던 중 사장님을 만납니다 이후 직접 회사 상품들을 둘러보며 피드백을 주고받는 두 사람. 어린아이인 조시이기에 더욱 와닿는 피드백. 사장님은 조시의 말에 크게 감동합니다. 그러던 중 들리는 피아노 소리. 그렇게 희대의 명장면 피아노 씬이 만들어집니다. I mm -hmm. 조씨에게 크게 만족한 사장님 부서를 여쭤보시고 다음 날 조씨를 부사장으로 임명합니다. 그리고 회사에 찾아온 빌리 조씨가 꿀 빠는 모습에 크게 감명받습니다. 이후 멋진 집도 계약하며 행복한 라이프를 즐기는 조시. 어느 날, 회사 파티에 참가하는데 독특한 그에게 눈길이 가는 수잔입니다. 자꾸 그가 신경 쓰는 이 수자는 하나의 결심을 하고 조시를 데리고 나오는데 성공합니다. 와우. Is this your c a 그런 그들이 향한 곳은 조시의 집. 그곳은 어린아이의 집처럼 되어 있었고 트램플린을 하며 두 사람은 점점 더 친해지게 됩니다. 이후 두 사람 간의 오묘한 분위기가 오고 가지만 조시는 곧바로 침대로 올라가고 장비를 정지합니다. 오히려 순수한 그에게 더 반한 수잔입니다. 다음날 맞이한 조시의 생일. 절친인 빌리와 시간을 보내고 급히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수잔. 두 사람은 어색함을 딛고, 놀이공원으로 향합니다. 신나게 놀며 더욱 사랑에 빠지는 두 사람. 그러나 사랑에 빠져 조시는 졸타의 존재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이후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수잔. 수진? 수진? 조시도 수잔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그렇게 둘만의 시간을 가지는 두 사람입니다. 한편 잊고 있던 조탈을 찾을, 단서를 얻은, 빌리 Department of Consumer Affairs? Yeah, buddy, it came! 문서를 들고, 급히 조시의사무실로 향합니다. Well, Wednesday would be better than Thursday. Yeah, I have the key example right here. 그러나 바빠진 조시였기에 빌리를 응대하기 어려웠고, 오히려 친구를 밀어내는 조시인데요. 과연 조시는 다시 어린아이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어린 소년 조시가 어른의 세계에서 겪게 되는 모험과 사랑을 그린 영화 '빅'. 뒤에 내용부터는 스포가 있으니, 보실 분들만 계속해서 관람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료로 할수 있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날 자신의 고향을 찾은 조시, 그곳에서 어릴 적 자신의 모습과 짝사랑을 발견하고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절친 빌리는 다시 한번 조시를 찾아가고. 현재 졸타가 있는 위치를 전해주며 선택의 기회를 조시에게 넘겨줍니다. 아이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은 조시는 공원으로 향하고 그녀의 애인 수잔 또한 그의 뒤를 따르는데요. 공원에 도착한 조시는 졸타를 찾아내고.

이후 누나미 뿜뿜하며 조시를 데려다주는 수잔. 두 사람은 마지막 키스를 마치고 그렇게 헤어지게 됩니다. 어릴 때 누구나 한 번쯤 해봤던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는 상상을 예쁜 영상미와 배우들의 명령기로 선물해준 영화 빅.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해주며 현재 어른이 된 사람들에게 심심한 위로를 안겨주는 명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땅뷰였습니다.